안녕하세요. 채널 사운드시티 엔지니어 김원일입니다. 오늘은 콘솔 어플리케이션의 기본 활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디에이더블유의 발전 속도가 무섭고 하드웨어 역시 발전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리고 하드웨어의 경우 디에스피를 활용한 하드웨어가 나오고 있고 특히 Universal Audio는 이것으로 매우 유명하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 디에스피를 믹스 시에만 활용하고 녹음 시에는 활용하지 못하는 안타까운 상황을 주변에서 많이 봐왔습니다. 이 디에스피를 잘 활용하면 플러그인을 많이 사용하면서도 near zero latency를 달성하면서 녹음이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 디에스피를 활용하여 녹음하는 방법에 대해서 시리즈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Universal Audio에서 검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아폴로 인터페이스를 사고 설치를 하면 Console 이 점 영, 줄여서 Console이라고 하는 어플리케이션이 설치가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어플리케이션을 간과하기 쉽습니다만 사실 사용하기에 따라 매우 다양한 용도로 사용 가능한 어플리케이션입니다. 특히 녹음 시에 크게 활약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마이크 혹은 악기를 연결하면 이 콘솔 어플리케이션에서 모니터링 사항이 확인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insert를 걸어서 본인이 좋아하는 플러그인을 걸어서 near zero latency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드림버브를 켜고 사용을 하게 되면은 네, 이렇게 reverb를 들으면서 녹음이 바로 가능하겠죠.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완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디에이더블유와 연동을 하여 조금 더 매끄럽고 좋은 환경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시로 큐베이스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큐베이스에서는 트랙을 만들고 그 다음에 routing을 하고 모니터 버튼을 누르면 입력을 모니터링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상태로는 버퍼 사이즈에 따른 latency를 겪게 됩니다. 이 버퍼 사이즈는 큐베이스에서는 스튜디오, Studio Setup, 그리고 이렇게 사용되고 있는 아폴로 인터페이스를 선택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컨트롤 패널을 누르게 되면은 여기서 버퍼 사이즈가 있죠. 이 버퍼 사이즈가 크면 클수록 안정적으로 디에이더블유를 구동 가능하지만 녹음 시 latency가 매우 커서 녹음을 시도조차 할 수 없을 정도로 큰 불편을 겪게 됩니다. 버퍼 사이즈를 줄이면 latency가 줄어들지만 녹음 도중 디에이더블유가 멈추는 등의 불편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적절한 크기의 버퍼 사이즈를 설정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녹음 시에는 가능한 한 낮은 버퍼 사이즈를, 믹스 시에는 가장 높은 버퍼 사이즈를 설정해 주는 것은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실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direct 모니터링을 지원하는 인터페이스를 쓰는 경우에는 버퍼 사이즈를 무시하고 녹음이 가능합니다. 여기에서는 유에이의 콘솔을 예를 들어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큐베이스에서 Preference를 선택해 주시고 그리고 여기에 브이에스티 탭을 눌러주시고 오른쪽에 보시면 Auto Monitoring이라고 하는 메뉴가 보이죠? 여기에서 매뉴얼을 선택하도록 합시다. 그런 다음에 OK 눌러주시면은 그러면 저희가 큐베이스에서는 이 모니터 버튼을 눌리지 않으면 소리가 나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실까요? 제가 콘솔 이 점 영에서 mute를 해 놓게 되면은 이렇게 눌려도 소리가 나지 않는데 모니터 버튼을 눌려야만 소리가 나죠. 그러한 거로 콘솔에서 소스 트랙을 켜두고 사용을 하게 되면 최저한의 latency로 녹음이 가능해집니다. 재생 중에 펀칭을 해도 부드럽게 이어서 녹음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간단하게 녹음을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저희가 모니터링을 하면서 녹음을 할 수 있고, 예를 들어서 제가 G 코드부터 펀칭을 하게 된다고 생각을 하면은 지금 저희가 이 모니터 버튼을 눌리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재생 시에는 소리가 들리지만 녹음 시에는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한번 볼게요. 재생 시에는 이렇게 소리가 들리지만 녹음을 눌리게 되면 소리가 들리지 않죠. 왜냐하면 저희가 이 모니터 버튼을 매뉴얼로 설정을 해놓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재생 중에는 큐베이스의 소리를 듣고 녹음 중에는 이 Console 이 점 영에서 나오는 소리를 듣게 되는 것입니다. 한번 그렇게 해서 펀칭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해놓고 제가 녹음이 잘 되었나 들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펀칭을 하는 데 있어서도 저희가 latency를 느끼지 않고 녹음을 잘 할 수가 있었죠. 이제 플러그인을 한번 걸어봅시다. 하지만 이 uad 플러그인을 디에이더블유의 insert에 바로 걸어줄 경우에 어, 가끔 큰 latency를 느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디에이더블유라고 하는 native 환경에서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DSP 환경인 콘솔 어플리케이션에서 걸어주도록 할 것입니다. 이미 아까 전에 최저한의 latency로 녹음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두었기 때문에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콘솔 어플리케이션에서 바로 플러그인을 걸어주시면 됩니다. 이 Console 이 점 영 상에서는 DSP 환경이기 때문에 니어 제로 레이턴시로 플러그인을 걸고서도 녹음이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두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이 트랙을 자세히 보시면 빨간색 혹은 파란색의 불빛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파란색에 두고 녹음을 할 경우에는 모니터링 시에는 플러그인을 적용하면서 듣지만 녹음에는 반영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빨간색으로 두고 녹음할 경우에는 이 플러그인이 바로바로 적용이 된 채 녹음이 됩니다. 둘 중에 원하시는 방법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빨간색에 두고 바로바로 녹음에 반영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하지만 플러그인을 사용하는데 미숙하거나 나중에 변경을 원하는 경우에는 파란색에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콘솔의 제일 오른쪽 편에 보면은 Insert Effect라는 섹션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uad Rec을 선택해 주시면 모든 트랙이 빨간색으로 변하고 uad 모니터를 선택해 주시면 모든 트랙이 파란색으로 변경됩니다. 이것이 가장 간단한 니어 제로 레이턴시의 녹음 방법입니다. 한번 테스트를 간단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모니터 기능을 꺼주시고 제가 insert에 예를 들어서 음 그냥 적당히 컴프레서를 하나 걸고 이큐도 걸어볼게요.
그리고 reverb를 하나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두고 저희가 콘솔에서는 mute를 풀어줘야겠죠. 이 상태에서 저희가 간단하게 한번 녹음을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놓고 저희가 한번 들어볼게요. 저희가 이 부분을 빨간색으로 해놓았으니 바로 녹음에 반영이 되었을 겁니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녹음이 잘 되었고요. 그리고 아까와 똑같이 G 코드에서 한번 제가 펀칭을 시도해 볼게요. 레이턴시를 느끼지 않고 바로 녹음이 가능합니다. 예, 이렇게 펀칭한 걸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예, 큰 문제 없이 녹음이 잘 되었죠? 이렇게 녹음 시에 가장 기본적인 니어 제로레이턴시 모니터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다른 방법의 모니터링 방법과 그리고 virtual track을 사용한 여러 가지 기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지니어 김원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